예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.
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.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 때 경배하리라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 기뻐하라 베들레헴아, 너는 작지 않도다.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.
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.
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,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.
우와.
높이 계신 주.
네, 아, 너무 다시 한번 더 큰 박수로 우리 베트남 일오삼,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네, 어, 아, 주님만을 경배합니다. 아, 너무 끝내줬습니다. 네, 그 다음 공연에는 또, 또 베트남.
감사합니다.
네, 아, 필리핀 일 등 베트남입니다. 네, 베트남, 네. 베트남 일오삼입니다. 네, 베트남 일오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트남 일오삼. 아, 난리 났습니다. 아, 네, Xin chào. 아, xin chào. 예, 너무 좋습니다. 예, 저 무대에 타시니까요. 예, 이쪽으로 와주시고. 네. 아, 베트남 일오삼 너무 끝내준 무대였습니다. 네. 분명히 뒤에서 제가 봤는데 뒤에서 이, 이 동작이죠. 이 동작인데 반대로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.
감사합니다. 어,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이 추운 날인데 여기 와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축복하시길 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큰 박수로 예, 퇴장하시면 됩니다. 네. 일 등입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 네, 이것으로 어, 제십 회 세계 크리스마스 문화축제 및 점등식, 어, 그 다음에 캐롤송 경연 대회에 어, 모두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.